아, 아우 힘들어. 아, 이제 화장실 갔다 오느라고. 아, 진짜 이 그 뭐야, 지금 노동자분들 아까 전에 내가 그 외나무다리 갔다가 봤는데, 아, 기더위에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데, 아, 진짜 저도 해봐서 그런데 그 마음 이해가 갑니다. 아, 어쩔 수 없죠 뭐. 이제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되고 보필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니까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진짜로. 아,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 제가 그 이제 아는 이 방송에 보면 병장한이라고 그 이제 방송하는 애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 걔도 노동자인 걸로 알고 있거든. 그러면서 막 소주 두 병 원샷 때리고 세 병 원샷 때리고 막 한단 말이야. 근데 걔도 이제 독거로 이제 사는 이제 컨텐츠를 찍고 있지만 제가 저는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종합 컨텐츠. 진짜 많은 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이 노동자나 이 저하고 같은 직종에서 일했던 분들 이제 공감이 가게끔 이제 방송을 좀 찍고 있습니다. 예. 아, 여기는 엄마 가게고 제가 이제 뭐 스튜디오를 갖다가 지금 할 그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예. 아유, 뭐 당연히 스튜디오에서 찍고 막 마이크 좋은 거 해놓고 진짜 삐까번쩍 해놓고 하면 당연히 구독자 많이 늘겠지. 좋아요 많이 받겠지. 근데 저는 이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한 계단. 제가 유퀴즈 언더블록 팬이거든요. 거기에 그 Step by Step이라고 유퀴즈 언더블록 그 노래를 진짜 좋아했어요. 근데 어릴 때 엄마한테 보내달라고 그랬더니 안 보내줬지. 그게 티켓이 장난이 아니었거든. 비쌌거든.
음, 춤추는 것도 좋아하고 노래 부르는 것도 좋아하고 다 뭐 유흥에 대한 건 다 좋아했죠. 나이트도 엄청 많이 다녔고 나이트는 거의 죽돌이었어. 죽돌이. 진짜 고등학교 때부터 거의 스무 살 이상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안, 예, 우리 때는 그런 거 없었어. 왜냐면 나이만 늙어 보이면 무조건 다 이 뭐 들여보내줬거든. 술집도 마찬가지고. 제가 열일곱 살 때, 열여섯 살 때 얼굴이 지금 이 얼굴이지만 그때는 살이 쪘지. 살이 많이 쪘을 때고 그때는 통통했지. 근데 지금 이제 나이 먹고 이제 나이살 때문에 이제 좀 빠지고 그 일이 또 그러다 보니까 일 때문에도 좀 많이 빠지고 이제 이렇게 뭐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옛날에 이러고 동그랬었어. 진짜예요. 그때가 우리 엄마는 제일 이뻤다고 하더라고. 살면서. 그때 봤을 때가 제일 이쁘다고 했을 때가 열여섯, 열일곱, 뭐 열여덟 뭐 이, 이때. 아니, 살도 많이 빠졌어요. 살도 많이 빠졌고. 그리고 저는 왜냐면 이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난 살찐 사람들을 갖다가 별로 안 좋아해. 왜냐면 자기 관리를 못한 거잖아. 아니 뭐 살찐 사람을 뭐 폄하하고 그러는 건 아닌데 그냥 자기 관리를 못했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 내 입장에서. 아니 뭐 살이 뭐, 뭐 등치가 작다고 해서 힘이 뭐 약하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 맞잖아. 나 힘 세. 진짜로. 백 킬로그램 되는 애들도 나한테 팔씨름 다 져. 진짜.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어. 팔씨름은 기술이거든. 구십 퍼센트가 기술. 나머지는 힘. 그리고 눈빛을 갖다가 보면 알아. 내가 질 놈인지 이길 놈인지. 그러니까 그걸 이제 매사기가 좋다고 하잖아. 근데 진짜 내가 매사기가 좋거든. 나는 안 될 놈한테는 아예 들이대지도 않아. 진짜 어? 쉽게 해가지고 진짜 얘는 쑤셔도 피 한 방울도 안 나오겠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안 들이대. 근데 만약에 저도 아닌 게 막 까불까불대 나한테 막 들이대. 걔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상상에 맡길게요. 이런 얘기 하는 게 아니고 내 이 도자기 이거 있잖아. 이거 우리 아버지가 이십만 원 주고 샀다고 했잖아. 여기 몇 개 더 있는데 우리 아버지 유품이야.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안 버렸어. 예, 못 버리지. 자식한테 남겨주고 돌아가셨는데. 우리 집에 분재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근데 우리 엄마가 다 팔아먹었어.
그게 얼만지도 모르고 십만 원 준다니까 그냥 팔아먹은 거야. 우리 아버지가 조경 그 사장이었는데 연지조경이라고 벽제에서 하셨어. 지금 이제 화장터죠. 그 근처에서 필리핀 참전비 옆에 우리 아버지 저기 뭐 연지조경이라고 옛날에 그 이제 일을 하셨던 분들은 우리 아버지 이제 성품을 다 아셔. 성품 진짜 좋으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어 연지조경에서 분재를 만든 거를 우리 엄마는 가격도 모르고, 야 이거 이쁘다, 이거 나한테 주면 안 될까? 근데 돈 받고 파는 거야 그거를. 이제 우리 아버지가 이제 병원에 속초에 있, 있었다고 하셨잖아요. 했잖아요 제가. 근데 그 계실 때 이제 우리 엄마가 사이가 안 좋았어. 우리 엄마랑 좀 떨어서 살았거든. 이렇게 이제 별거 아닌 이제 별거를 하면서 살았는데, 왜냐면 노가다는 다 그래. 그냥 별거 아닌 별거를 하게 돼. 형들 내 말이 틀렸으면 틀렸다고 댓글 남겨. 그렇게 살았는데 우리 아버지가 오신 거야. 그러다가 근데 이게 비싼 문제니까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엄마한테 물어본 거지. 어? 철호 엄마! 막 이런 거야. 근데 이거 분재 다 어디 계서? 막 이렇게 된 거야. 어떻게 그냥 어? 내 허락도 안 받고 어? 근데 그 상황에 우리 아버지도 말할 상황은 아니었어. 솔직히 말해서. 우리 엄마한테 돈을 갖다가 막 이렇게 벌어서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아버지 사업하는 데 쓰는 걸로 갖다 다 써버렸거든. 인건비 주고 뭐하고 어? 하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힘들었겠지. 그러니까 근데 또 거기에 꽂힌 거지. 분재. 그 분재 뭐 그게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아 우리 아버지 지금 식사동에 모셨거든요. 그 일산에. 거기 땅값이 엄청나게 비싼 동네예요. 지금 일산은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랐거든요. 제가 살 때는 진짜 만 원도 안 되는 땅들이야. 우리 큰아버지가 그 산소를 갖다가 이백만 원 주고 샀어. 근데 그게 작은 돈이 아니었어, 그때는. 오십 년 전에 이백만 원이 이게 작은 돈이 아니거든. 가치로 봤을 때. 근데 지금 이억이 넘어. 이억이 아니라 십억이 넘는다 가지고. 내가 그거는 십오 년 전에 이억이라고 들었고 지금은 진짜 십억이 넘어. 그 선산이. 바로 식사동 그 옛날엔 가구 거리가 있었잖아요. 가구 지금 거기에 이제 가구를 많이 팔잖아요. 근데 뭐냐 거기가 아 그러니까 담배를 피다 보면 얘기를 하다 보면 이게 담배가 꺼져. 이게 근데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 진짜 이게 던힐이, 저는 이거 다 던힐만 한 이십오 년째 피고 있거든요. 진짜로 어릴 때부터 폈어요. 근데 아, 이 담배가 그 이제 제일 많이 팔리죠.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도. 말, 저기 말보로하고 거의 삐까삐까하죠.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지 생전에 저는 제가 진짜 우리 아버지가 워낙 그 잘 나가셨던 분이고 멋있는 분이고 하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랑 술자리를 갖다가 많이 못했어요. 아들 따라와. 에? 뭔 소린가 했어. 근데 이문동 그때 살, 살고 있을 텐데 서울에 이문동 외대 앞에 거기서 아버지가 그러는 거야. 근데 아버지가 그때 돌아가시기 일 년 전이야. 근데 우리 아버지가 간경화에 이제 당뇨까지 있으셨어. 끼가 있으셨어. 왜냐면 복수가 두 번을 빼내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돌아가셔요. 그거 이제 제 방송을 보신다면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실 건데 복수를 두 번을 빼냈어요. 그러고 간경화에다가 술 매일 드시지, 막걸리를 갖다가 하루에 열 병씩 드셔. 하루 종일 술만 드시고 계셔. 일하면서. 그것도 일도 하면서. 안 하는 게 아니야. 일을 하면서 막걸리를 열 병 드셔. 그러니까 더 안 좋은 거지. 병원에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병원비가 아깝대. 술 먹으면 나는데 왜 병원비를 굳이 들여가면서 내가 거기 왜 누워있냐. 그러니까 활동적이시라는 거지, 아버지도. 무지하게 활동적이신 분이고, 우리 엄마는 아, 우리 아버지가 없었으면 그 공장 하지도 못했어. 그 재단을 갖다가 가위로 했거든. 이렇게 가위, 가위질을 해갖고 재단을 했거든. 이불보 만들 때. 근데 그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게 손이 엄청 아프거든. 나도 내가 엄마 좀 도와준다고 해봤는데 나 하루 만에 때려쳤거든. 엄마 나 이거 못하겠어. 진짜 이거는 아니야. 내가 그랬거든. 진짜예요. 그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지금 봉제하고 계신 분 다 알죠. 제가 이렇게 이 가위질 그 큰 가위 있잖아. 큰 가위로 갖다가 이렇게 딱 이 초크로 갖다가 이렇게 칠해놓고 쫙 일자로 칠해놓고 그걸 자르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아구임이 엄청 들어가. 그래갖고 우리 아버지가 이걸 완력기 있죠. 이걸 맨날 달고 살았어. 오른, 오른, 오른손잡이였거든, 우리 아버지가. 저도 오른손잡이고. 근데 양손 다 써요, 저는. 양발도 다 쓰고. 진짜. 이렇게. 진짜 이렇게. 맨날 그것만 하고 계시는 거야. 내가 보면 알지. 왜냐면 우리 아버지가, 야, 오십 대 후반에도 이렇게 막 운동을 하시는 게 그게 보이는 거야. 근데 우리 아버지도 운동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야. 골프도 치시고, 뭐, 당구, 뭐 제가 하는 운동은 다 하셨어. 우리 아버지도 태권도 오 단인가 그래. 사 단인가 오 단인가 그런데, 아무튼, 뭐 그것 때문에 제가 뭐 태권도를 했고, 우리 친구들은 이거 보고 있으면 다 알아요. 왜냐면 학교 대표였으니까. 일산중학교. 후다, 후다 따보셔도 돼. 진짜로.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 아버지 돌아가시고 느낀 건데, 하, 부모님은 저한테 많은 걸 알려주고 가셨지만 그 부모님을 있잖아요. 이렇게 따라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더라고. 그래서 그것도 마찬가지야. 아버지가 자식이 내 길을 가는 거를 갖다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나는 거의 우리 아버지의 이제 길대로 많이 갔는데, 이제 따지고 보면 사람은, 사람, 사람이라는 게, 아, 말이 또 이제 혼나올라 그래. 근데 사람이라는 건 부모님한테 배운 대로 행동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우리 엄마 젖 물렸을 때부터 제가 이제 맑게 알아듣고 세 살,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열 살, 뭐 스무 살, 서른 살, 마흔 살, 쉰 살 이렇게 됐잖아요. 지금 제가. 그러면 우리 엄마는 나를 갖다 평생 가르쳐야 되는지 알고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거든. 그 지금 이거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제 마음을 좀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아 제가 킁킁대는 게 제가 비염이 있어요. 그래갖고 이 선풍기 바람, 에어컨 바람을 갖다가 쐬잖아요. 그러면 이게 막 이렇게 킁킁대요. 개처럼. 아, 개는 아닌데 술 먹으면 개지. 진짜 많이 먹으면 개인데 농담이에요, 농담. 진짜 농담이고. 아, 저는 어디 가서 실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정신 딱 차리고 먹을 때까지 딱 먹고 형들이 다 뒤돌아 서는 모습 딱 이렇게 봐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고 다 모셔다 드리고 그러고 가요. 저는.
진짜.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공감을 하시는 분들 많을 거야. 나, 왜냐면 나를 알기 때문에. 저는 형님 집 앞에까지 들어가는 거 딱 보고 그러고 가요. 제가 뭐 팔자라고 뜬 뭐 열십자라고 뜬 그거는 모르겠지만 뭐 기억이 안 날 때는 거의 없으니까. 그래도 나이 오십 이제 다 돼가는데 저도 아 진짜 진짜 어마어마한 형들하고 너무 많이 다녀갖고 진짜 어마어마한 형들, 남들이 진짜 와, 기가 찰 정도로 갔다가 그런 형들이랑 다녔어요, 진짜. 그러다 보니까 아, 좀 인생을 이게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또 이렇게 갔다가 많이 그랬죠. 이 방송을 보고 계신다면 다 인정할 겁니다, 저에 대해서. 저는 진짜 사람을 좋아하고 그 사람이 진짜 맞는 말을 하잖아요. 그럼 저는 토를 안 달아요. 절대로. 근데 틀린 말을 하면 그 사람 안 봐요. 두 번까지는 봐줘요. 세 번째 그 얘기를 하잖아요. 세 번째 그 얘기를 하면 숨도 안 쉬고 돌아서요. 그냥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없어져요. 그리고 다시는 안 봐요. 인간관계를 갖다가 하려면 그렇게 해야 돼. 두 번까지는 봐줘야 돼. 왜냐면 실수할 수 있어, 누구나. 근데 두 번까지는 봐줘. 근데 세 번째는 그거는 나를 무시하는 거야. 아니, 이게 틀렸으면 틀렸다고 해. 댓글 남겨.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한 잔 먹으면서 방송을 찍고 있잖아요. 뭐, 뭐 유튜브라는 게 이제 사람 이제 어떤 살아가는 얘기부터 해가지고 어마어마한 콘텐츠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음, 내가 모르는 거 빼고는 다 할 수 있어요. 어떤 방송이든지 간에. 예, 모르는 거 빼고. 진짜 아는 거는 내가 대한민국 일 번지야. 일빠따야. 그래서 내 별명이 일빠따야. 이문동 일빠따. 진짜로. 내 아는 사람들은, 저를 아는 사람들은 형들이 쟤 뭐야 그러면 쟤 이문동 일빠따. 진짜 그래요. 아, 제가 왜 방송에다가 뭐 거짓말하고 그러겠습니까? 진짜라니까. 아, 멋있게 살아보려고요. 멋있게 살아보고 내가 길이 아니다 싶으면 빨리 접는 것도 그것도 진짜 어떻게 보면 신의 한 수지. 네, 제가 이 길을 택해, 택해서 이런 이제 방송을 찍고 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제가 그랬죠. 막 진짜 이 몇천 명이 봐. 내 라이브를 켰는데, 그러면 이게 내 길이지. 근데 그게 아니면 그냥 이렇게 영상에나마 남겨서 사람들하고 이제 소통하고 공감이 되는 이런 방송을 하고 싶다 해서 제가 유튜브를 한 거예요. 진짜예요. 당연히 뭐 사람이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딨어? 욕심 다 있지. 뭐 나같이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많지. 다 하지. 하지만 저는 세상은 용기하고 지혜만 가지고 있으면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항상 이제 천주님, 그러니까 하느님, 예수님한테 비는 게 뭐 나 잘 살게 해주세요. 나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그런 거 안 빌어요. 저는 그냥 우리 엄마랑 어? 제가 용기 내서 지혜롭게만 살게 해주세요. 지혜를 주소서 아멘. 제가 이러거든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지혜만 있으면 어떤 돌파구에 이제 부딪혔을 때 이 돌파구를 갖다가 찾아가는 게 지혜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자기가 생각하게 돼 있어요. 자면서도 꿈으로 꿔요, 그걸. 그러면 이제 행복해지는 길도 알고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지금, 지금 소설을 하나 지금 제가 쓰고 있거든요. 아니, 외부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만약에 오십이 되면 제가 지금 여기 열, 지금 열두 페이지, 왜냐면 책으로 따지면 한 삼십 페이지 분량을 갖다가 써놨어요. 지금 써놨는데 제가 살아온 얘기고 그 이제 힘드신 분들한테 희망을 드리는 어떤 그 이제 내용을 이제 제가 이제 쓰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 이 방송을 하는 것도 맞아요. 예. 그걸 홍보하기 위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 이제 그거지.
이 내가 이런 거를 쓴다 그러는데 어? 사람들이 야, 거짓말하지 마. 장난치지 마. 난 그런 게 싫어서. 책으로 삼십 페이지 분량을 써놨어요. 이백 페이지가 이제 단편으로 갖다가 이제 일 권으로 끝나는 건데, 장편을 쓰려고 그래도 쓸 수 있지. 늘어지면 되거든. 치면서 좀 늘어지면 되거든. 근데 난 그런 거 싫어해. 나는 무조건 직진만 한다고 그랬죠. 진짜 직진. 직진만 하는 거야. 스타일이 직진이야. 그 더 이상은 내가 보여, 보여주고 싶지도 않아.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싶지도 않고. 이거를 찍는다고 해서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은 그 잘못된 사람이야. 진짜로. 왜? 용기도 없으면서 지혜도 없으면서. 어? 맞잖아. 사람은 지혜만 가지고도 진짜 잘 살 수 있어요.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그 지혜가 제일 중요해. 살면서. 제가 이제 영상을 이제 마무리 할 건데 너무 많이 찍었죠? 뭐 제가 이 뭐 이 정도 술에는 뭐 이제 뭐 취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고요. 예, 지금도 술 많이 남았어요. 이거 이제 찍어 이제 다 찍, 찍어 가는데 이쯤에서 제가 그만하려고. 사람은 용기도 있어야 되지만 지혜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세상을 사는 데 있어서 도태되지 않고 남들한테 무시당하지 않고 그렇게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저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데이빗 권이었고, 유튜브에서 데이빗권 이렇게 해가지고 최근에 올라온 동영상 이렇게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거 보시고 예, 많이 공감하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우리 엄마 때문에 이십삼 킬로미터에 갈 걸 갖다가 육십 킬로미터를 갔다 왔는데 제가 그런 얘기를 갖다가 안 할게요. 진짜. 아, 좀 힘듭니다. <laughs> 예, 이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또 좋은 영상으로 이제 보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데이빗 권이었습니다.